야, 문 열어봐, 뒤에. 농협에 와서 월남바지 세 개 샀습니다. 아, 장화, 장화까지 사고. 장화.
안 왔네. 아씨, 진짜.
응?
안 왔잖아.
우리 일을 해야 되겠다, 그지?
야, 골 아프네, 정말. 응?
가봐, 일단.
어, 내려놨다, 뭐 왔다.
왔네. 다 해놨네. 자기네들이 다 알아서 해준, 해놓는다 그러더니. 왜 여기서 내려?
내리기 좋잖아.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뭐, 이거 해봤자 이거 뭐.
이따가 해, 그러면 이따가. 야, 커피 좀 가져와라.
야, 여기서 삼 미터 나가려고?
응?
여기서 삼 미터?
응.
아예 안 되지.
어, 여기서 삼 미터, 임마.
아, 근데 왜 일 미터는 뭐야?
아니, 줄을 이쪽으로 내, 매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 매야 되니까.
음, 매는 점으로.
응. 십이 미터.
어디서 십일 미터 크로스에서
거기 크로스, 크로스. 응. 대충 십이 미터를 잡아.
와야 돼. 야, 근데
정확하게 밑에서, 밑에서. 그래야 정확하지. 맞췄냐고.
아직
그럼 옆으로 박으면 되지. 옆으로. 아우.
네가 오른쪽으로 가래며.
야, 졌다 내가.
아, 이거, 이거 여기 잘 들어간다. 아,
육 미터지?
이건 좀 내려야 되겠다.
육 미터야? 응. 정확하게 육 미터지 거기?
다시 한번 해봐.
I said I loved you, but you let go. I waited for hours, but you never showed. You were all my
저 조그만 한눈을 팔면은 꼭 땡땡이를 쳐요. 야, 너 왜 땡땡이 쳐?
야, 실수야.
어?
야, 운전 차 오겠지.
대충 하고 나중에 또 맞출 거야. 대충 하고 맞출 거라니까. 십 센티미터는
됐어. 이렇게 한 다음에.
맞춰 일단 이렇게 해갖고 맞추라고. 어.
아.
야, 이 반대로 해야지.
<laughs> 니가 너 진짜 아유 힘들어. 아유.
야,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러면 되겠네. 아, 씨.
아, 노, 이거 노가다를 안 해봐가지고. 야, 진짜 어렵다, 어려워. 진짜 노가다.
음.
어이.
그래.
이 정도로.
응. 그 밑에를 파헤쳐야 돼. 응?
쇠.
세네 가져올게. 아, 씨. 딱 하나만 모자라.
그래.
들어줘?
좀만 들어줘봐.
뭐 접을 필요 뭐 있어, 임마.
다치니까. 어, 대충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치고, 아이고, 이러고.
들어.
뭘 들어?
이거를.
야, 이제 네가 조수니? 이제? 내가 조수니?
응, 여기다. 여기다 대.
그러니까 봐.
응.
이, 여기 이렇게 붙여야 돼?
아니, 꼭 붙일 필요는 없어.
그럼 이 정도?
어.
응?
어. 그렇지. 어휴, 나, 나보다 잘하네. 청출 어람이야. 됐어, 됐어. 야, 완전히 기능공 다 됐네.
야, 이게 뭐, 우린 하나를 가르쳐주면은 둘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됐어.
거푸집이.
이거 파이프 얘기하는 거죠?
아니, 아니, 파이프는 남, 남는데, 저, 저기.
아, 저기가
두 개가 뭐야, 두 개가. 아, 정말.
한번 써봐. 여기 밑에 그 저거 있어요.
어.
그 새로 된 거. 아시반 놓고 올라가는 거.
쑥 빠지게 만들.
하여튼 하나는 생겼네.
어, 어, 이제는.
응? 이제 이거 가지고 우리가 여하튼지간에 만들면 되네.
그 꽁지머리면 그 다음부터 아웃이야. <laughs> 나 그래서 그랬더니
양반은 누구지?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터치 안 한다고.
어.
근데 여기
나는 체육부 활동했기 때문에.
음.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되니까 그게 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대봐. 사 미터.
지금 여기가 오 미터 오 센티미터야.
원래, 원래는 얼마야 되는데.
오 미터.
그러면
이게 이쪽으로 와야지. 해봐. 어때?
오 미터야.
응, 오케이.
오 미터.
응. 잘했어. 아.
그러면 오 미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직각이야, 이게. 어제는 여기하고 여기를 삼 대 사 대 오 해서 구십 도를 맞췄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정확하게 요걸 픽스 시켜 놓은 상태에서 요 구십 도를 맞췄습니다. 이제 뭐 조립하기는 쉽습니다. 유로폼이라는 게 이제 쇠로 되어 있는 거에 저렇게 쐐기 같은 거를 박는 걸로 하는데, 이 버팀대, 그러니까 동바리 같은 거죠. 그런 원형 파이프를 가지고 어, 옆에 이제 이렇게 그 반생이 작업을 어저께 친구가 멋있게 잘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해서 이 일직선을 맞춰야 됩니다. 일직선 맞추고 구십 도 맞추고 이제 여러 가지 이게 두 줄로 원래는 해야 튼튼한데 저희는 뭐 이십 전에서 이십오 전 정도 그 정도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튼튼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저희는 이제 저 나무, 어, 저거를 가지고 버팀대를 해서 이제, 에, 박아둘라 합니다. 이, 그러니까 이, 이, 이거에 대한 이제 구십 도 수직을 맞춰야 되겠죠. 이런, 이런 식으로 나갈 때는 이런 앵글 형태의 철제를 쓰고요. 저쪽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안쪽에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원래서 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안쪽에 그 베이스를 치는 것은 그냥 뭐 일반 아마추어들이 해서도 상당히 쉬울 듯 싶습니다. 여기에 이음매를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집어넣고, 요 선 집어넣고 요 위에 땅땅 치면 됩니다. 이렇게 쉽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에 대한 일직선에 대한 거는 옆에 있는 원형 파이프로 반생이 작업 금방 합니다. 별로 이렇게 취미가 없는 제 친구도 금방 배워서 이게 작업을 하고요. 그, 그거에 의해서 이제 요거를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구십 도는 요 나무 좀 잘라서 대갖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는 뭐 원래 하셨던 일하는 분들이 안 하셔도 컨테이너 하우스 두 동짜리 정도는 그냥 일반 아마추어들이 얼마든지 요 길이 계산해서 하면 됩니다. 여기 이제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무난한 게 여기 이제 사십 센티미터거든요. 저, 제가 주문한 게 높이, 어, 옆이 사십 센티미터, 길이가 백이십입니다. 백이십짜리가 표준이고, 요거를 전체 둘레 길이만 재서, 둘레 길이만 재서 이제 몇 개 정도 조금 좀 여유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저기 여유를 가지고 했는데 저쪽은 딱, 딱 일 점 이 미터 한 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아주 곤혹스럽게 됐는데요. 친구한테 면도 안 서게 됐습니다. 왜 저렇게 모자라는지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아직도 뭐 옆에서 하는 것은 많이 봤지만 제 손으로 해보는 것도 처음입니다. 근데 이제 훌륭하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콘크리트가 밀려나, 이제 그 타설할 때 밀려나지 않게 저 나무 닭, 이제 각재, 저거 다루끼라고 보통 현장에서는 일본 말이니까 잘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나무 각재를 대셔서 적당하게, 진짜 이건 적당하게 하셔도 됩니다. 이게 큰 사이즈의 그 basement, 그러니까 기초 이런 것들을 하실 때에는 아무래도, 어, 직접 하시는 것보다 기능공들이 하시는 게 훨씬 낫겠죠. 경사가 심해서 레미콘 트럭이 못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요만큼 치는데 대략 한 십육 세제곱미터 치는데 펌프카 반나절짜리를 임대를 했습니다. 사십만 원이라 그러는데 뭐 아깝지만 할 수가 없죠. 뭐 직접 와서 하면 여기서 하면 그대로, 어, 출입금만 좋으면 그런 거 필요 없이 레미콘 트럭이 직접 이제 여기다 대고, 나머지 물론 이제 밀어주는 사람이 고생은 하겠지만 뭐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펌프카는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뭐 체결하는 거는 쉽습니다.
아, 이제 두 개, 이게, 이게 네 개 한 거냐? 아. 응. 잠깐 봐. 그냥 감에서만 하자 이거지?
Let go. We met over coffee on seventeenth Street. As easy as that when two souls meet. We said I do for worse or better, promised to hold on forever, but you let go. Time flew by like a thunderstorm. People change and that's nobody's fault. It's a numbing silence when no one talks. And all you hear is two hearts breaking, pain from the mistakes we're making when you let go. I see your face down on seventeenth Street. You walk with her and not with me.
자, 밑으로 내려. 내려. 됐어. 올려. 잠깐. 일, 스톱. 거기서 오 밀리미터만 내려. 오 밀리미터. 됐어. 그 정도 거기야. 표시했니? 거기야. 거기 이십오 밀리미터가. 거기가 이십오 센티미터가 돼야 돼. 거기서부터. 뭔 얘기인지 알겠지?
이렇게 깔란 얘기잖아요.
응. 그게 여기가 이십오 센티미터 기준이야. 응?
깔지 뭐.
일 센티미터 내려. 일 센티미터 내려. 됐, 아이, 잠깐 스톱. 됐어, 스톱, 스톱. 스톱, 스톱. 거기서 체크해. 거기야. 꺾어. 어느 정도 되니 높이가? 어? 거기까지 올라오는 거야.
꽤 높은 거 아니에요?
굉장히 높이 올라오는 거야. 이거 안 올려도 돼. 그러면, 그지? 그 밑에만 막아. 공구리 라인이 거기까지 올라온다고 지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요거 가지고 내일 네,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컴팩터까지 지금 다 빌렸는데, 진짜 빌릴 거는 여기 와서 처음 알았네. 컴팩터 있는 거는. 아씨, 시간이 없네. 시간이 없어.
아, 이건 뭐, 이건 뭐 가볍네.
이 밀리미터 더 올려. 이 밀리미터 더 올려. 됐어, 스톱. 아니, 내려, 내려. 일 밀리미터 내려. 오케이, 스톱. 거기야.
저기 끝에
좋아. 어두워서 촬영이 돼야 잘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비닐을 다 깔고요. 와이어 메쉬 작업 남았습니다. 두 장만 더 놓으면 되겠다.
이게 지금 둘, 넷, 여섯 장 남았다.
어. 더 사올까? 하나를?
응?
응. 됐어. 여기 한 장만 더 해.
응.
But you let go. You were all My heart knew that is what I held on to, but you let go.